오늘도 느나 타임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조사님들 열심히 하고 있죠? 하나, 2번 조사님 올리고 계십니다. 오, 저기 7번, 8번 조사님들께서는 둘이 걸리셨네. 아유, 사이도 좋더만 줄도 걸리고. 예. 계속 이어집니다. 예.
이거 봐. 아유, 한 마리도 또 떨어졌어. 세 마리에서.
세 마리에서 한 마리 떨구고 지금 두 마리만 올라왔답니다.
골이야, 골, 골.
골이에요? 네. 열심히 하십시오. 열심히 하십시오. 한번 보여주세요.
야, 여기서 바로 한 마리 붙어있다가 떨어지네.
엄청 감죠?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전동릴까지 다섯 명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섯 명. 이 조그만 아가들이 아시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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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탕.
아시탕!
저 뒤에 쌍걸이.
아시탕 뭐해?
지금 뽕돌들을 일괄적으로 안 쓰시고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 20호짜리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라인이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합니다. 조금 지금은 수심이 깊기 때문에 뽕돌을 20호를 써주면 바로 떨어져서 사실 조과가 훨씬 낫거든요.
난 21호
그런데 예. 아, 21호 쓰시는 분도 있어요. 저희 뒤에 분. 몇 호요?
21호요.
21호요. 네, 21호 쓰시고 계시대요. 21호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다른 분은 더 잘 잡겠죠? 빨리 떨어지면 내 겁니다. 이렇게 느나 갈 때는 뽕돌을 좀 무게감 있게 해주셔야 낚시하기가 수월하거든요. 열심히 감고 계십니다. 우리 영목항 썸스타호 우리 조사님들 아주 멋있는 조사님만 지금 함께 하셨습니다.
날리고 있어, 날리고 있어.
바닥만 찍고 하나 둘 셋 하고 올리세요. 김 사장님 라인 좀 딱 세우세요. 김대석 사장님 라인 좀 딱 세우라고. 딱. 이게 좋아도 그렇게 내가 지금 그 줄을 보고 하는데 딱.
야, 쭈꾸미고래 뭔가 제대로 좋았어. 세 마리, 두 마리씩 올라왔어.
열심히 하십시오. 낚시는 정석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남들 하나 잡을 때 두 개 잡습니다. 애들이 너무 그러니까 피부가 부드럽다 보니까 올라오다 중간에 떨어지는 게 많아요 지금.
난 한 30마리 또 있을 것 같아.
예, 맞아요. 진짜 100마리 잡으면 30마리는 떨굴 거예요 아마.
거의 다 올라왔어.
그러니까요. 아이고. 자, 쭈꾸미 좀 한번 보여주세요. 1번.
예,
아이고, 어디요? 자, 쭈꾸미. 오, 쌍걸이. 자, 이렇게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조사님께서 워낙 잘하시니까 이렇게 잘 잡으시는 거지 못하는 분들은 못 잡아요. 누가 누가 잘하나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여주세요. 여기. 네. 아이고, 여기. 예쁜이 여기. 아유, 오늘 우리 선사에 미스코리아 분이 한번 탔어요 지금. 어찌나 예쁜지. 작년에 조금 돈은 좀 드렸더라고요 보니까. 자. 아우, 잘 감고 있습니다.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하루를 오전 타임에 못 찍어도 한 150개는 찍으신 분들 지금 계실 거예요. 자. 아이고, 앵간히 터세. 앵간히, 앵간히. 그냥 뽑아. 털지 말고. 예. 야, 애들이 얼마나 힘이 센가. 이제 제가 이것 좀 도와주겠습니다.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